월간 바이너리 이 탄 셔츠 원피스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일 탄 때처럼 저희가 잡지에서 스타일링한 거 오려서 가져왔어요. 보시면 셔츠 원피스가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어떻게 코디하느냐에 따라 느낌이 다 다르죠. 이 언니는 되게 소녀소녀한 느낌이시고 이 언니는 약간 쿨한 느낌을 풍겨주시는, 그리고 이 언니는 양말에 빨간 포인트를 주셨어요. 나 이런 포인트 정말 좋아하거든. 그래서 저도 집에 가면은 무지개 색깔별로 양말이 다 있어요. 빨주노초 파남보. 양말은 포기할 수 없어. 포인트니까. 그러면 제가 나중에 바이너리원 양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홈페이지 가서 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렇게 신상이에요. 얘도 신상으로 업데이트가 된 상품인데 이런 기장의 셔츠 원피스가 좋은 게 일단 하체 통통족 분들, 하체가 고민인 여성분들 정말 많지 않습니까? 저도 그 중에 하나인데 이런 기장은 스키니 입고 위에 입었을 때 엉덩이랑 허벅지를 가려주니까 너무 좋아. 날씬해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모델분처럼 스니커즈에 위에 니트 조끼 이렇게 코디해가지고 귀엽게 착용도 가능하고, 아니면 위에 뭐 맨투맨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스트라이프 셔츠니까 이미 셔츠에 포인트가 한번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지 맨투맨 아니면 무지 후드, 니트 같은 거, 카디건 다 이쁘게 어울릴 것 같고, 이제 작년부터 한참 유행했었던 블레이저 자켓, 블레이저 자켓 같은 거 걸쳐주시고 요까지 오는 뭐 부츠라든지 그렇게 코디를 해도 예쁠 것 같아요. 가죽 부츠 같은 거. 모델분은 롱삭스에다가 귀여운 미니 원피스처럼 코디를 해주셨네요. 진짜 부담 없지 않나요? 그리고 일 탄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칫하면 밋밋해 보일 수 있는 그 셔츠 원피스를 벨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거죠. 이렇게 바이너리원 양말 코너에 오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즘 핫한 아이템 over knee socks 양말이 있어요. 근데 이게 역시 바이너리원, 가성비는 바이너리원인 게 원 플러스 원에 지금 가격이 요거예요, 여러분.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팔리고 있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좋은 게 기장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over knee socks고 하나는 일반 knee socks여서 고객님들께서 원하는 구성으로 원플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저희가 봤던 스트라이프 셔츠 원피스를 입어도 충분히 예쁘게 코디가 될 것 같은 아이템이니까 요거는 약간 필수템인 것 같아요. 정말. 아, 이것도 원플원이네요. 가격도 좋고 색깔별로 있어요. 이렇게 요즘, 요즘 와이드 팬츠 한참 유행인데 크롭한 기장의 와이드 팬츠도 되게 많이 나와요. 포인트 주기 완전 좋죠. 본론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셔츠 원피스 안에 입고 있는 바지 보이시죠? 요런 바지, 낙낙한 핏의 바지를 자, 보시면 보이시죠? 슬림 일자 스윙 데님 팬츠라고 이제 바이너리원에서 판매가 되는 건데 핏 봐. 핏 너무 예쁘지? 핏 봐. 이 핏 봐. 그리고 미디가 좀 길게 제작이 돼서 약간 반 하이 웨이스트 느낌으로 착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얘 또한 골반 바지로 입는 것보다 훨씬 착용감도 좋고 다리도 길어 보인다는 점 좋아요. 그리고 이제 사이즈를 저스트로 입기 싫다, 그냥 나한테 맞는 것보다 좀 더 넉넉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 충분히 사이즈 up 해가지고 구매하셔서 넉넉한 핏으로 입으시면 되고, 또 요런 바지가 롤업 했을 때 또 맛이 나. 롤업 했을 때 귀엽기 때문에 요런 거 끝에 밑단 뭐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접어가지고 착용해 주셔도 귀엽고, 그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롤업 하셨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양말로 포인트를 주는 거지요. 요런 거 밑에 빨간색 양말이나 아까 바이너리원에서 팔던 노란색, 주황색 요런 양말 신어주면 너무 귀엽죠. 밑에는 뭐 국민템인 컨버스, 그냥 일, 컨버스 블랙 그런 거 하나만 신어줘도 충분히 귀엽게 코디가 가능한 바지이지요. 요 상품이 진짜 많이, 진짜 많이 나갔어요. 와이드한데 일자 통으로 떨어지는 와이드 핏이 아니라 약간 세미 느낌? 밑단으로 오면서 살짝 좁아지는 느낌이 있는 바지인데 일반 데님 컬러로 있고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흑청이랑 오트밀 컬러가 있어서 이렇게 선택의 폭이 많죠. 핀턱도 잡혀 있어가지고 배바지로 입어도 하나도 안 밋밋하고 충분히 포인트가 되는, 더군다나 오트밀 컬러는 보이는 것처럼 스티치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을 안 해주셔도 됩니다. 깨알 정보인데 앵클 부츠도 바이너리원에 있어요. 바이너리원 가성비가 워낙 좋으니까 뭐 신발이고 양말이고 바지고 다 걱정 없이 구매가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실제로 이 셔츠 원피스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스트라이프 리엔 셔츠 원피스예요. 품이 넉넉하게 나와가지고 통통, 통통녀분들도 부담 없이 착용하실 수 있는 것 같고요. 롤업해서 착용도 하면 되고, 어? 딱 데일리템으로 손색 없을 아이템이에요. 자칫 밋밋해 보일 수 있는 흰 셔츠를, 심심해 보일 수 있는 흰 셔츠를 이렇게 컬러도 다양하게 이쁘게, 그리고 봄 컬러처럼 산뜻하게 해서 나왔고요. 스트라이프로 포인트가 되니까 덜 심심해 보이는, 흰 셔츠, 흰 셔츠보다 덜 심심해 보여서 이렇게 단독으로만 입어도 충분히 어, 신경 좀 썼나? 하는 느낌이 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벨트, 여기도 역시나 등장합니다. 깨알 같은 등장. 아까 제가 벨트 위치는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올려서 가슴 밑으로 벨트 하셔도 되고요. 그냥 편하게 허리에 착용하셔도 되고 그건 본인의 스타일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컬러 세 가지니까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이제 바이너리원 셔츠 원피스 소개해드렸으니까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